자, 밀어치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쪽에 나와서 한 번씩 보세요. 조이님 가서 한번 보시죠. 네, 시간 많으니까. 지금은 이제 조금 보셨다고 치고요. 속으로 일적구를 쳐서 직접 맞힐 수도 있어요. 그럼 직접 맞히면 다음 공이 어떻게 쓸지 잘 모르시잖아요. 지금 공은 일적구를 이렇게 보내서 이렇게 올라오게 하면서 나는 직접 이렇게 맞히시는 게 좋은 공이에요. 그래서 밀어치기도 조금 애매하다고 했는데 이럴 때 두께하고 당점만 하시고 그냥 치시면 이쪽으로 어느 정도 모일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뭘 따지셔야 돼? 상단, 중단, 하단 당점으로 밀림을 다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하단을 주시면 불편한 거예요. 예. 하단은 일적구를 힘을 좀 죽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천천히. 그리고 여기서 부딪히면서 이 옆으로 퍼지려면은 우측 회전을 주셔야 돼. 그러면 이제 3시 정도 주셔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이것만 따지시면 돼요. 100%. 100% 쳐갖고는 이 공 맞히기가 조금 힘들어요. 그 두께를 빼면은 이 공이 일로 간다는 거죠. 이쪽으로. 그러면서 편안하게 밀어보세요. 편안하게. 그럼 저 일적구가 어떻게 와요? 일적구가. 조이님 어떠세요? <laughs> 이런 강의도 유튜브 보셨죠?
근데 이거 따라하다가 상대방만 공 주고 나는 공 못 맞춰.
네. 네. 처음엔 그럴 수 있죠. <laughs> 내 거가 될 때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. 자, 다시 보시면 이제 큐를 한번 유심히 잘 보세요. 큐를. 원래 이거 할 거 아니었었어요. 원쿠션 쳐갖고 이렇게 맞히는 걸 하려는데, 아까 어떤 몇 분이 나 밀어치기가 안 돼. 그래서 이걸로 바꾼 거니까 한번 잘 듣고 이해해 보세요.
첫 번째가 뭐예요? 100% 치면 어디 가나 보시라 했죠. 100% 치면 어디 가나. 이게 정말 나의 수예요. 잘 보세요. 이것만 이해하시면은 앞으로 모든 공을 직접 치는 공, 끌어치기든, 에? 밀어치기든, 키스든 아주 편합니다. 자, 100% 치면 어디로 가요? 이리로 가죠? 그러면 일적구가 입사가 반사로 이렇게 나와요. 조금 날 수도 없어요. 키스 날 수도 없어요. 그러면 내 수구로 이적구를 맞추러 가려면은 우측 마이너스 회전을 주고 치셔야 되는 거예요. 두께는 80%로 편안하게 밀어보세요. 근데 여기서 편안하게 미는 게 뭐예요? 아까 신코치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요. 내가 어떤 임시 아저씨보다 이쁜 게 있대요. 이게 너무 이쁘대요. 아, 요거 하나는 내가 이긴대요. 임시 아저씨한테. 누군지 모르시잖아요. 예. 나중에 설명드릴게요. 이 촬영하면서 올라가면 안 되니까 임시 아저씨라면 누군지 모르잖아요. 지금부터 잘 이해해보세요. 좀 아까도 제가 우리 새로 오신 조혜님한테 뭐라고 말을 했냐면, 큐가 내 수구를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땅 때리는 거로 가면은 분리각이 달라져요. 분리각이. 그래서 밀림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밀어치기가 되긴 되는데 얘를 못 맞히고 일적구를 이쪽으로 모으질 못한다는 거죠. 이유는 그래서 편안하게 내 큐가 내 공을 맞히고 나서 이렇게 좀 들어가줘야 돼. 스톱하면 그건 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뭐라고 강의했어요? 때리고 밀고 두 가지만 할 줄 알면 4구는 그냥 웬만한 공 다 칠 수 있다고 그랬다고요. 3구도 마찬가지예요. 한 뭐 대대 25점 이상 올라갈 마음이 없으시면 이 두 가지만 할 줄 아시면 돼요. 진짜로요. 뭐 어떤 샷, 어떤 샷 그거는 좀 힘들지만 요 두 가지 방법으로 칠 수 있으면요. 내 생각에 대대 25점까지는 될 것 같아요. 잘 들어보세요. 맞든 안 맞든 잘 보셔야 돼요. 찬찬히만 공을 뚫고 나가 보셔야 돼요. 찬찬히만. 그러면 저 공이 정말 저쪽으로 이쁘게 와요. 근데 이 공 어떻게 치셔? 이렇게 치신다. 그러니까 밀어치기 안 되는 거예요. 자, 요번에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?
자, 요 공이 궁금하신 분이면 이쪽에 오셔갖고 한번 보세요. 네. 와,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이후로 이 시간대가 가장 많습니다. 네. 어제 월요일이 가장 회원님이 많이 오시는 날인데 오늘은 더 많으시는 것 같아요. 네. 감사드립니다. 잘 보세요. 속으로 일적구를 밀어치기 해서 얘를 마시려고 하면은 아까 요 공하고 얘하고 다를 게 없어요. 응용만 하면 돼요. 첫째, 이거 물리학으로 한번 떠들어봐. 아, 나 이게 안 돼. 이 손은 잘 갖고 노는데 이 설명이 물리학으로 안 돼. 자, 보세요. <laughs> 100% 치면 얘가 일 가죠. 지금 100% 쳐서 얘 마실 수 있어요. 근데 이 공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게. 일적구가. 수구는 원쿠션 또는 직접 맞는다 하더라도 약간 이렇게 들어가서 맞는 쪽으로. 여기서 맞으면 어쨌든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치시면 돼? 내 큐가 내 공을 이렇게 뚫고 들어가셔야 돼. 편안하게. 역회전이니까 자 보세요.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큐가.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럼 때려갖고 얘가 세요. 일적구가 세다는 거예요. 자 보세요. 그냥 어떨 때는 이렇게도 생각하셔도 되겠다. 이 공은 큐 무게로만 치셔도 될 수도 있는 공이에요. 회전만 좀 살려서 들어가면. 자 보세요. 90%의 3시가 아니야 9시 역회전. 여기 맞으면 이제 플러스 회전이 되는 거죠. 자 보세요. 찬찬히 찬찬히 쳐보세요. 찬찬히. 안 맞았죠? 그러면 내가 이게 약하다는 거지. 다시 보세요. 똑같다고 보시면 조금만 더 내가 밀어서 회전만 더 키워주는 거예요. 그럼 다음 공 어떻게 치죠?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 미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이 근거리에 있는 공을. 이거는요 이렇게 치시면 돼. 여기서.